아유, 저를 알아봐 주시네, 총장님께서는.
어. <laughs> 덕분에 공중부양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음.
어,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들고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 주변,
네. 이런 거 있어요.
예, 이렇게 좀 이제 이렇게, 예, 주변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이렇게 관중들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딱 눌러서 후면으로, 자, 이렇게 관중들이 많아요, 이렇게.
네. 네. <laughs> 예쁜 아가씨들이 많아요.
네네네, 이렇게. 여기는 끌리면, 그리고 여기 실장님, 우리 춘천의 최고 미녀 실장님.
어, 네.
네.
한번. <laughs>
<laughs> 여기 앵무새를 키우세요?
앵무새?
앵무새 엄마의 앵무새가 넷이나 있어요.
어디,
집에.
여기에? 집에.
예, 앵무새 엄마의 앵무새 박사님.
원장님, 우리 커피나무 한번 구경 시켜주셔도 되나요?
아, 그럴까요? 가실까요?
아,
자, 여러분 오늘 우리 김현주 선생님 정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보니까 그 아프리카 같은 데서 봉사활동도 하시고 정말 멋진 분이어서 제가 만나드리는 겁니다.
네. 아, 네.
여기 한번, 예, 보시죠.
음. 오늘 제가 한 걸음에 달려온 이유는 그냥 마음이 시켜서 왔어요.
<laughs> 네.
머리가 시킨 게 아니라. 근데 이게 무슨 그냥 무슨 새싹 같기도 하고 뭐죠?
자, 이게 이제 커피나무인데 여기 이제 전체가 한 300그루 될 겁니다.
네. <gasps>
여기 이제 떡잎을 다 떼주면은 굉장히 잘 자랍니다.
네. 네.
여기 이제 뭐냐면 처음에 이게 씨에서 나올 때 이렇게 나왔던 거 첫 번째 떡잎이에요.
네. 네, 네.
우리 인생의 떡잎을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제 거름으로 쓰면은 빨리 크는데 얘를 계속 안고 있으면 얘가 커버리잖아요.
음. 아. 네.
얘들이 작아요. 보면 얘가 더 크죠. 얘를 빨리 떼버리면은 위에가 빨리 크죠.
음. 네. 음.
떡잎을 떼버리는 것.
음.
이렇게 이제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얘도 너무 크죠.
그거 공부해야 되겠네요.
커피 공부를 한 17년 했는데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아, 그러셨구나.
커피는 하면 오늘 아침에도 커피 박사 구대일 선생님 거 아침에
네.
노무현 재단에서 올라왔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여전히 또 내가 모르는 게 또 있구나.
네. 음.
공부를 커피 얘들을 빨리 떼어주면 좋아요.
음. 그러면은 텃밭에 그 풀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를 다 버리지 말고 송송송 이렇게 잘라서 거름으로 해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좋죠. 네.
아.
거름을 주면 좋죠. 근데 이제 서로 안 맞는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이제 어제도 유기농 야채라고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 야채와 이 야채의 독성이 다 야채는 약이니까 서로 이게 섞여버리니까 벌써 위에서 굉장히 부담이 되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어울리는 거를 또 봐야겠죠.
네. 음.
오늘도 이제 이게 여기다 반만 심은 게 뭐냐면 이 토양이 안 좋아서 얘네들 다 죽으면은 저거라도 살려야 되니까 일단 반만 심어준 거예요.
음. 네. 네, 맞아요. 반대섭 원장님 맞아요.
<laughs>
오늘 원장님하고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질투나시면 빨리 달려오세요.
안 됩니다. 오늘은 김현주 선생님하고 둘만 데이트하기로 했기 때문에.
<laughs> 네네.
남달리 선생님이시구나.
어, 아, 남달리 선생님 아세요?
아이고, 남 선생님은 우리 같은 삼성맨.
남달리 선생님을?
삼성맨 레크레이션 동아리, 우리, 뭐야, 제자라고 얘기하면 서운할래나?
어머.
<laughs>
아니, 우리 남선생님은 저하고 몇십 년 됐어요.
제가 더 오래됐죠.
아. <laughs>
87년도에 입사를 하셨으니까 남 선생님이, 내가 85년도고.
어머나. 남달리 선생님 반가워요. 아, 또 이렇게 인연이 되네. 아.
본명 얘기하면은 뭐 깜짝 놀랄래나? <laughs>
우리 남달리 선생님 본명이 있어요?
본명 있죠.
그 공개 좀 하시죠. <laughs>
<laughs> 거기 한번 물어보세요. 공개도 됩니까? 보세요.
우리 저 남달리 선생님 본명 공개해도 됩니까?
<laughs>
응? 그럼 나도 본명 있는데 지금은 개명했지만 제가 먼저 공개할까요?
<laughs>
저는 김순덕이야. <laughs>
아, 좋다. 그거 좋다.
네.
그거 좋네.
원래 그 초등학교 때 바꿨는데 김현주를 계속 이제 불렀는데 이렇게 개명을 안 하다 보니까 이름이 두 개예요.
네. 아,
그래서 이제 활동하면서 이제 안 되겠어 가지고 이제 아예 그냥 개명을 해버린 거죠.
예. 잘하셨네.
네.
김순덕도 좋네요.
나 그 생각해 보니까 그 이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좋네. 아유, 좋아요.
옛날에는 싫었거든요.
네네. 그럼요. 그때는 그렇죠. 근데 김순덕으로, 왜냐면 저기, 어, 술, 그, 유튜브로 유명하신 그분이 누구셔? 나이 드신 분.
신?
박말레, 박말레.
네.
박말레 선생님. 그분 그대로 그 이름대로,
음. 네.
막내라고 해서 박막례가 됐잖아요.
아.
근데 유튜브계에 아주 최고, 저기잖아요.
음.
순덕이 좋네.
아, 그래가지고.
저기 그 함양에는 순남이, 임순남 선생님 또 아주.
네. 네. 아.
순덕이가 착해.
헐. 아니, 두 분이 어찌 만나셔, 대박. <laughs>
순덕이가 착하지, 순덕이는.
우리 원래 남달리 선생님, 우리 원장님하고 원래 오래됐어요.
맞아. <laughs>
공개만 안 했을 뿐이지.
우리는 비밀 데이트.
비밀 데이트.
<laughs>
아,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제 공개했으니까. 예.
오늘 공개하는 날이에요.
공개하는 날입니다.
30년 만남에 공개하는 날.
와, 30년 만남이에요, 30년. 우리 남샘이랑 더 오래전에 만났어요.
<laughs>
약 올르죠? <laughs> 우리 남샘 그 송년회 우리 몇 명이 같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뭐 드럼도 치고 색소폰도 불고 노래도 부르고 한 3명이 놀았어요.
네, 네네. 아, 그래요. 내가 여주를 떠나오니까 남선이 여주로 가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음.
제가 여주에서 목회를 했었으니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눔을 또 이렇게 통해서 서로 연결이 되는군요.
이제 제가 원하는 건 김현주 선생님이 이렇게 실방을, 김현주 선생님은 멘트도 되고 미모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 가서는 사람들과 실방을 하세요.
네. 네. <laughs> 네.
이 실방은 뭐 편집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냥 쉬운 거를 어렵게 배웠어요, 제가.
네네네. 제가 잘하는 게 어려운 것도 쉽게 가르치니까 돈은 안 내요.
음. 네. 네.
500원을 그래서 미리 받아요.
<laughs>
배우고 나면 별것도 아닌데 뭐 이래서 별것도 아닌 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음. 요거를 주셔도 이렇게 키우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네요.
이제 왜냐면 우리가 어린 왕자처럼 어린 왕자가 꽃을 가꾸듯이 그 이제 얘하고 교감을 해야죠.
음.
연구도 하고 하잖아요. 이제 여기 인터넷 다 있는 걸요, 뭐.
음.
그러니까 이제 뭔가 나랑 관계가 맺어지면 걔한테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커피나무를 분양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집에 가져가게 되면 얘하고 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제 이런데 나만의 채소는 상대방에게 치약을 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사랑한다 그래서 얘를 뭐 매일매일 물 준다든지 햇빛을 좋아할 거라고 해가지고 뭐 햇빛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또 옮겨 놓는 거, 자리를.
그렇죠. 음.
얘가 저 구석에서 이제 적응할 만한데 데려다, 아유, 거기가 좀 환경이 안 좋지 하고 데려다 놓으면 거기서 또 몸살을 또 일주일을 해요.
음. 또, 네. 아,
그러니까 식물은 움직이지 않는 게 특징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가만히 내비둬야 되는 거예요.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식물은 한 군데서 또 적응할 만하면 또 옮겨놓고 적응하면 옮겨놓고 이러면은 얘들이 몸살을 앓아요.
음, 음,
그래서 얘들은 이제 5월 말까지는 여기다 두고 이제 다 이제 화분 포트에다가 옮겨서 이제 저기 그 사이에 하우스를 져서 겨울, 여름 겨울을 넘길 수 있는 하우스를 줘가지고 옮기시면 돼요.
음, 음. 아,
그러면 김현주 선생님한테는 자, 이 중에서 하나를 분양을 해드릴게요.
네. 네. 아우, 저도요.
요거를 요게 좋아해.
<gasps> 어머나.
자, 선생님이 직접 하세요.
네.
떡잎을 떼는데 과거에 아픈 떡잎 하나 또 하나 더 고백하면서 나의 아픔 중에서 어떤 아픔을 떼어버리고 떼어버리는 거예요.
네. 지금 떼버려요?
네.
선생님께 너무 아까운데.
아까우면은 전지를 못해요.
아, 하나만.
하나 떼어보시면서 그거를 잘 잘게 썰어서 여기다 넣어버리시고, 그건 어떤 아픔이세요?
아, 어저께 눈물이 날라 그래. <laughs> 어저께 제 친한 친구 딸이 35살인데 시집도 안 가고 아버지가 지방에 계시다고 아버지 옆으로 간다고 직장을 글로 옮기고 거기 가서 혼자 방을 얻고 사는데 어저께 하늘나라로 갔어요.
어, 네, 네. 어. 아, 웬일이에요.
아, 그래서 많은 이 아픔을 이렇게 묻어주고 싶어요.
음, 세상에.
예, 꽃나비 돼서 천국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드네요. 네, 그래서 죽음이라는 거는 물론 한 번 우리가 이제 죽으면 한 번 죽는 거지만 어떤 모습으로 죽느냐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음,
갑자기 문득 <laughs> 그 딸 생각이 나네요.
그랬군요. 아이고, 세상에, 그랬군요.
<laughs> 네.
자, 하나 더 뜯어볼까요?
하나,
이러면 이제 나무가 쭉 큽니다.
요 밑에 것도 되죠?
네, 네, 그게 이제, 이 커피나무는 쌍떡잎이에요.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죠.
요거는 사랑 떡잎.
아, 네네네.
네. 네. 사랑을 이렇게 많이 많이 나눠가지고 이 세상에 냉기, 습기, 갈증을 다 이렇게 녹여주고 싶어요.
네, 네. 아이고, 좋습니다.
네.
이거 이제 집에 분양해 가시면, 얘 커피나무 이름을 혹시 순덕이라고 할까? 좋다, 그지? <laughs> 순덕아, 순덕아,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용서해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이렇게, 순덕아.
네.
<laughs> 아, 옛날에 무명 시절일까요?
<laughs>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시절에 진짜 순할 순자 순덕자였거든요.
네, 너무 좋네요.
근데 예, 방송하면서 방송 기업체 막 하면서 이제 이름이 두 개다 보니까 <laughs> 막 여러 가지 혼동도 오고, 그래서 아, 진짜 순덕이 할 때가 가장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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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리 남달리 선생님 이거 어떡할까? 다음에 갖고 싶으면 와요. 여기 한번 나랑 둘이.
예, 남달 선생님 헐, 우와, 뭐 막 그러시네.
<laughs> 아,
예. 자, 이제 자, 이게 1년 된 거니까요.
이게 네.
예, 한 살입니다, 한 살.
그럼 가서 어떻게 키우죠, 이거를?
이제 일단은 지금은 물을 주지 말고 집에 가져가자마자, 적당한 장소, 해가 반나절만 들어올 수 있는 데다가 해서, 물을 듬뿍 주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2개월이나 3개월이면 쑥 크거든요.
네.
그러면 화분을 더 큰 걸로 옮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옮겨요. 그대로.
우리 주택이 가장 환경이 좋아요. 온도가 뭐냐면 18도에서 25도.
바람이 막 불지도 않고 막아주니까.
네. 네네. 근데 이제 커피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은, 제일 잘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미사리에 계신 분이 농사를 잘 짓고, 커피는 열매를 맛있게 만드는 분은 함양에 계세요.
네.
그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합니까? 열매를 맛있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하니까 얘가 이제 10도 밑으로는 얼어 죽어요.
네.
그럼 최대로 온도를 낮춰요. 13도까지 저녁에는.
음.
12도, 13도까지 얼어 죽지 않을 만큼. 그 다음에 낮에는 최대로 온도를 높이는데 타 죽지 않을 만큼 30도 전까지 올려요.
음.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그러면은 얘들이 열매를 굉장히 당도가 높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가만히 있으면 느슨해져 가지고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사람과 갈등이 있고 갈등을 해결해 나가고 이럴 때 우리 몸이 긴장감이 생기는 거죠.
사람들은 저보고 좀 쉬라 그러는데 저는 이게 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늘어지는 삶이 아니고 그냥 신바람 나요.
예.
뭐 좋은 일이 있어서 신바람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신나는데 사람들이 보는 나는 엄청 바쁘다 그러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일하는 사람은 그렇죠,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원장님처럼. 아, 다리 아프신데.
자, 아닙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끌리미하고 애니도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 와. 네, 네. 아.
거기는 끌리미하고 애니요.
아. 네, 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끔 여기서 이제 저기 삼겹살 파티도 하고, 그다음에 또 닭갈비 파티도 하는 곳이에요.
여기. 네. 바비큐. 와. 그러면 상추를 어디 심진 않으셨죠?
네네네.
그럼 다음에 제가 상추 지금 네, 네, 네.
가져오시면 이제 바로 삼겹살 파티를 하죠.
아, 이쁘다. 음. 그리고
아니, 스님이 찍어놓으니까 여기 이렇게 예쁜 줄 몰랐는데, 아까 스님이 찍어놓은 사진은 굉장히 예쁘네.
너무 이뻐요. 의미가 있잖아요, 또. 그리고 이게 1년, 이게 7년.
7년.
7년 <gasps> 된 커피나무. 그러면 열매를 맺었었나요?
아직 못 맺었어요. 이거 환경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이 뭐냐면, 얘가 여기 이제 끌리면요 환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좋으면은 열매를 안 맺어요. 그러니까 식물들은 생존 본능이 있잖아요.
음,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러면은 생명을 잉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려움을 못 당한 거지.
음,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